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힐러.
힐러 할까? 아니면 탱커 할까? 지금 힐러가 한 명 없는데.
원탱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그 아나야, 아나 팀보 들어와 있나?
어, 탱에 탱.
그러면 내가 아니 내가 메르시 할게.
탱에 탱.
너가 다른 거 해줘. 원힐 하자, 원힐.
메르시로 원이라 하자고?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원힐 할 때는 메르시가 딱이지. 그리고 내가 혼자 잘 하거든.
제가 보살펴드리죠.
딜러나 탱커 해줘.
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이거 공격이라 괜찮아.
뭐하지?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원숭이 하면 케어가 안 될 것 같아.
라인 좋지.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원숭이 잘하면 원숭이 하지. 나 원숭이 케어 잘하는데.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라인 오른쪽에도 있다. 너도.
저를 쫓아주세요.
바스티온, 오른쪽 위에.
위에 바스, 2층 바스.
치료해.
오른쪽 위에 2층 바스.
어디 어디? 오른쪽. 오케이.
오른쪽 위에. 방벽 깨진다. 나 왜 여기서 자?
지원이 필요합니다.
야, 바스 보지마, 바스 보지마.
아, 이거 안 살릴게.
바스 볼 필요가 없어.
아, 우리 쪽에 있지 않아? 2층에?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어,
그럼 우리가 2층으로 올라가야지, 이쪽으로.
바스 빠졌어.
아, 오케이 오케이.
도와주세요.
아, 이거 갈고리로 나 끌리겠다 이거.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바스 왼쪽에 있다. 바스 왼쪽에.
왼쪽.
바스 딸피.
바스 라인아 돌진하다. 저기 바스 있는 대로 돌진하자.
엄호해주세요.
아이고, 빨대 꽂았어. 아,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바스 잡았어.
어우, 존나 아프네.
방향이 잘못돼가지고 한 방에 잡을 수 있었는데.
어, 아,
깨끗이 나았어요.
우리 저격이 좀 필요할 것 같아. 한조나 이런 거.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위도우 있는데. <laughs>
공격이라 두 명 다 그거 해도 될 것 같은데. 아이고,
호구궁.
공격받고 있어요.
나 궁 다 찼다. 정면 바스.
라인아 돌진으로 들어가자. 그냥 흔들자 가서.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오케이. 잘했어.
아, 씨발, 내 공 씹혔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라인아 저거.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그 지금 딸피인 사람 나와 밖으로. 누구지 저거? 누구야 이거? 정크 왜 아무것도 안 해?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어, 공 쓰고 있잖아.
내가 정크를 안 해봐 몰랐네. <laughs>
2층에 바스티온 올라간 것 같은데.
제가 보살펴드리죠.
디바 개피.
그 자리야 일로 나오지 그냥 밖으로.
적이 절 공격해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우리 겐지 내가 살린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젠야 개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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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나 피 좀 줘, 피 좀 줘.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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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누구 누구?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뒤에, 뒤에, 나, 위도, 위도. 뒤에 바티 있거든, 2층에?
어디가 아프세요?
아, thank you.
아, 위에 있다고 지금? 위에?
바티 2층에 있어.
야,
올라가 올라가.
일단 화물 밟아봐, 화물.
화물 밀어야
없어? 내려가는 것 같은데.
뒤에서 올 듯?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바스 잡자.
뒤에 있다, 바티.
아, 이게 몇 가지 잡았어.
바스 뒤에 바스. 나 빨딱 꽂았어. 싸워 그냥 싸워 싸워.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오케이.
그래.
나 이거 살릴게. 뭐, 누구 죽었는데 방금.
없어, 없어. 죽은 사람 없어.
나 물렸다 지금. 뒤에 트레한테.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뒤에 트레 있다. 이렇게 이거 화물은 밀듯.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오케이.
어, 야.
근데 왠지 글로 갈 것 같더라고.
뒤에 트레 있어.
정면에 저거 있다. 정면에 저거 뭐니 저거.
어디가 아프세요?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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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어, 너 왜 밀려서 떨어지지? <laughs>
정면에 맥크리. 그리고 나 물렸어 지금 트레한테. 오케이. 트레 빠지고.
제가 보살펴드리죠. 적을 쫓아주세요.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뒤에 트레도 문제다 지금.
섬광 빠짐.
왼쪽에 바스티온.
누가 마녀를
방벽 깨진다.
때리자 이거 때리자.
찾으셨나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우리 정면에
공격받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바스 바스 아싸.
짤, 짤, 짤. 뒤에 트레 있거든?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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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트레 짤. 디바 맥키.
왼쪽에 석양.
석양, 석양.
석양. 이거 살릴 수 있다 이거는.
바티 반피. 개피. 짤.
아이고, 라인아 그거 들고 있어.
위도우, 위도우, 위도우. 왼쪽에 위도우.
오케이, 라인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아, 씨발.
아, 왜 이렇게 너무 많이 죽었다. 망치 휘둘러 그냥. 망치 휘둘러, 망치 휘둘러, 망치 휘둘러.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계속 휘둘러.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들어간다, 들어간다.
휘둘러, 휘둘러. 아, 죽었네.
야타 잡아야 돼. 메르시 싸워, 메르시 싸워.
아, 싸울 수가 없어. 너무 많은데? 너무 많은데? 나 죽을 것 같은데?
빼자, 그러면, 빼자, 그러면, 빼자, 그러면.
나 빼지 못하지. 죽어야지 뭐 어쩔 수 없지. 다시 가야 돼.
위도 빼자.
지금 바스가 자리 잡고 있는데 우리
거기 털릴 것 같은데.
모여서 하자, 모여서 하자.
모여서 같이 가야 된다 이거.
아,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그 왼쪽에 위도우 있는 것 같아 저쪽.
위도 잡았어.
어디가 아프세요?
오케이. 아, 지금 들어가야 돼 따로.
위도우 피 좀 줘. Thank you.
도와주세요.
오케이.
메이 있다, 뒤에.
야야야, 메이한테 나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힐러 잘렸어 지금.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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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겐지 궁만 좀 채워봐.
다시 싸우겠습니다.
우리 다시 가야 돼.
야타 개피. 야타 개피.
라인,
짤, 짤, 짤.
라인은 내가 살릴 수 있는데 지금 들어가. 지금 다 딸핀데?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위도우 짤.
뒤에 트레 있다. 뒤에 트레.
라인 케어 좀.
트레 잡았다.
케어하고 있어.
어머해주세요.
아, 야, 이거 뭐야? 이렇게 녹아버렸어. 아, 바스. 바스. 녹을 수 있지.
바스 짤.
됐다, 됐다. 그럼
나이스.
헐.
들어가자, 들어가자. 안 되나, 이거? 안 되나, 이거? 안 되나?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제가 곁에 있어요.
아, 우리 탱커가 녹나?
들어가봐, 들어가봐.
아나 해줄게.
제가 돌봐드리죠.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잘한다, 잘한다. 아, 지금 뭐가 나 때려. 지금 뭐가 때리는데 뭐가 때리는지 모르겠다.
머리
아, 나 위도우가 때리는구나. 아씨, 위도우.
제가 보살펴드리죠.
위도우가 나 물었어.
위도 2층에 있거든? 근데 개피야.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위도 1층. 위도 짤.
제가 돌봐드리죠. 저한테 오세요.
아, 이거 살리.
베이피.
우리 다시 싸워요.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와우.
나이스.
어때? 1힐이 2힐 같지?
내가 힐 해줬는데?
아, 그러네.
아,
나 바로바로 썼는데?
아, 지성이 많이 썼어. 라인 잘했어, 라인.
라인 한번 또 해보지 왜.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꼭 힐러 안 해도 돼. 원힐 해도 되니까 하고 싶은 거 해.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이거 저쪽 위도우 분명히 나올 거거든. 토르 정면에다가 포탑 설치하지 말고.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내가 입 털었는데 위도 할까, 쟤? 아, 위도 소리 들린다.
토르야, 너 포탑을 거기 설치하고 나서 두 번째는 나 케어하는 위치에다가 좀 설치해줘. 위도우가 나 딸 거거든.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없다.
이도전 해요 이제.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안녕. 라인아, 화강 한번 날리자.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오리사 나왔네.
공격력 증폭. 제가 돌봐드리죠.
바스 있다, 바스 있다.
아스 개피.
한조 있다.
나 몸 사린다. 나 몸 사릴 거니까 힐 이쪽으로 들어와서 받아야 돼.
제가 보살펴드리죠.
나 힐 좀.
이거 내가 살릴게, 살릴게. 이건 살릴게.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몸을 좀 사려줘. 몸을 좀 사려줘. 아, 이거 큰일 났다. 이거 밀렸다, 밀렸다.
왜 이래 너희?
오오오오.
아니야, 너무 앞에 나갔어. 라인하고 자리아가 너무 전진 배치했어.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제가 왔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한 번 빼고, 한 번 빼고. 어쩔 수 없다, 이거 빼고.
힐 좀.
일로 와야 돼, 일로 와야 돼.
응.
치료를 시작할게요.
지금은 원힐이라 약간 수비적인 걸로 해야 돼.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아니, 씨발, 이거를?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죄송.
응.
튕겼네.
그럴 수 있지.
아, 나이스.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군요.
코너에서 싸워, 코너에서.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이거 녹는다, 이거 녹는다, 이거. 녹는다, 라인아 녹는다. 뒤로 다 빼, 뒤로 다 빼.
아스 개피.
치유 주문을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뒤에 지금 위도우가 나 딴다.
어디가 아프세요?
아, 궁 잘못 눌렀다.
일단 여기서 한번 막았어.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우리 토르가 토르야 포탑을 저기다 설치해줘.
바스 소리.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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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왼쪽에 바스.
토르야 포탑 저기. 어디 갔니 토르? 거기다 하게?
치료를 시작할게요.
한조 피.
한조 짤.
라이나 일로 나와. 야, 우리 너무 나갔어.
마녀를
우리 이대로 또 죽는다.
아, 무서워.
뒤로 빠져. 이 코너에서 싸워. 그렇게 앞에 있으면은 잘린다고.
둠피 피.
우리 오케이.
치유 주문을 걸고
겐지 피 한 번만.
적을 쫓아주세요.
겐지 어딨어?
화물 뒤에.
안 보여, 안 보여. 누구 잘렸다. 근데 위도 없다.
루슈 피.
위도 위치 알려주면 내가 갈게.
둠피 피반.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나 지금 발키리 썼다. 발키리 썼다. 싸워, 싸워, 싸워. 발키리 썼어. 겐지 나와. 겐지 나와. 겐지 나와야지 뭘 해줄 수 있다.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라인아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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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따라가지 마, 따라가지 마. 뭐 딸피라고 따라가지 마.
아, 위도 빠졌구나.
괜찮다. 겐지 같이 가자.
누구 궁 있는데? 아, 자리야 궁 있네. 이거 궁 하나만 써. 자리야 궁 하나로 끝내. 겐지 같이 쓰지 말고.
제가 돌봐드려요.
망치 휘둘르면 다 죽일 수 있거든. 이거 큰일났다.
아.
큰일났다. 큰일났다.
야, 뒤에도 케어 좀.
아, 이거 안 된다. 아, 너무 다 환자라 가지고 내가 뭐 해줄 수가 없었어.
나이스. 좋아. 겐지 좋아. 오케이, 나이스.
빨리 회복됐나요?
막았어?
비벼볼만해.
아이고, 아까워.
어어. 이제 겐지 빼고 나머지 다 같이 가면 돼.
절 믿으세요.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아, 겐지 못 살리겠다.
아직 나가지마, 나가지마, 나가지마. 여기 3거점에서 막아.
이거 나가고 자시고가 아니라 이거야.
오케이.
그 바스 때문에 죽겠네.
가자, 가자, 이제. 가자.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라인 방벽. 가자. 아,
아니야, 이거 녹아. 지금 녹잖아. 녹잖아.
아, 왜?
야, 우리 토르 빼고 바스 해줘.
아, 그래.
맞바스 해야 된다 이거. 야, 이제 맞바스 해야 돼. 바스, 궁 없으면은 빼고 바스 해줘.
야, 둠피한테 물렸잖아.
궁 없으면.
둠피 피.
제가 함께합니다.
이거 밀린다 이거. 바스 때문에.
아, 씨.
아, 이런.
아, 저 씨발 로드.
바스 견제가 안 돼서
빨리 회복됐나요?
라인은 내가 살릴 수 있어.
치유 주문을
겐지 피 한 번만.
아, 이거 정크는 못 살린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야, 나 지금 빨대 꽂았어. 야, 발키리 썼거든?
제가 보살펴드리죠.
가운데서 싸워. 가운데서. 아니, 나가지 말고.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라인아, 뒤로 돌아오자. 돌아오자. 아, 이거 못 살린다. 못 살려, 못 살려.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나 디바, 디바, 디바.
하나도 잘라놔.
어디가
오케이, 라인 나오면 되고.
파라 나왔다.
1분 30초. 어디 갔어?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제가 곁에 있어요.
나이스 정크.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야, 야, 바스 있다. 방 안에 바스. 방 안에 바스.
와.
야, 이거 다 환자다, 이거. 씨, 나, 야, 혼자 뭘 할 수 없어. 아.
아이고!
아.
한조공 씨발.
말끔히 나았어요.
이거는, 시간은 비슷한데. 케어가 들어갈 수가 없는 게 원일이라 가지고.
뭔 일이라 그래.
점수 3대 3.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우리가 공격.
그럴 수도 있지.
원일일 때 나가지 말아야 되는데 계속 나가가지고.
제가 힐러 해드릴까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니, 공격이라 괜찮아. 이따 수비할 때는 힐러 좀 해줘.
오케이, 오케이. 아니면 탱 해줄까?
아니, 마음대로 상관없어.
제가 여기 있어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탱이든 딜러든 상관없어. 공격이라 괜찮아.
탱커 뭐하지?
오히려 자르는 거 할 수 있으면 그냥 딜러 해주는 게 낫고. 오케이, 오케이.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아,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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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할게요.
아, 이거 오히려 그냥 공격 조합 하는 게 난데. 오케이, 일단 한번 해보고.
뭐야, 쟤 한조.
바티 있다.
오른쪽에 바스.
와, 이거. 어어어어.
바티 개피.
어어어. 어어어. 어어. 나 죽을 뻔. 죽을 뻔. 야, 근데 우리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우리 30초밖에 없어. 훅 들어가야 돼.
트레짤.
아, 이거 못 살려. 겐지 못 살린다. 아씨, 너무 많이 죽었어.
아, 안 돼, 산다.
아, 쟤네 개피. 리퍼 한조 개피.
아, 너무 아까운데?
아씨, 이거 뭐 어떡하냐, 이거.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비벼봐요. 될 것 같은데?
비비고 있는데, 비비고 있는데. 야, 뭐가 와야지. 아,
디바 가는 중, 가는 중.
지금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수류탄 던져. 수류탄, 수류탄, heal pack.
아, 씨발 봐.
먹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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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다. 와, 나 루시우 꺼내길 잘했다.
나이스.
야, 이거 우리 이거 떨어지면 끝난다, 알지? 화물 떨어지면 끝난다. 나 지금 메르시 가지고 올 수도 없어. 야, 화물 떨어지면 끝난다고. 이거 화물 떨어지면 끝나. 이거 앞에 나가면 안 돼.
그거, 루시오님이 계속,
아, 여기 나 혼자 있는다고 나 밀쳐.
화물에 있어주세요.
아, 내가 나 밀쳐, 누가 나 밀치면 끝난다니까 게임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아, 알아, 알아. 근데 거기 있으라고 계속.
난 항상 여기 있지.
토템, 토템.
얘네 한 번에 잡으려고 지금 모으네.
뒤에 트랩 있어.
아, 미안해. 깨웠어.
야, 그거를. 다 좋다, 정크.
파라 떴다.
야, 많이 잘랐어. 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얘 파라.
아, 나 죽었다. 야, 제발. 제발.
아, 자폭 한 번 있어.
야, 됐어.
방벽 잘 준다.
밀 수 있어, 밀 수 있어, 밀 수 있어. 나 간다, 금방 간다. 우리 아나 가거든? 우리 아나 가거든? 나 왔다, 나 왔다. 루시 왔다.
제대로 놀아보자. 놀아보자.
파라 있어, 이거. 뒤에.
오, 밀었어, 밀었어. 이걸? 야, 이 정도면은, 와, 디바 잘한다. 야, 이거 화물, 화물, 화물. 오우씨. 화물 떨어지면 끝남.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떡하냐?
나이스.
아무도 안 죽었어.
지금 가고 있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오면 돼. 오기만 하면 돼. Volume up. Heal 주고 있다. 아, 나 죽었어! 죽었어! 제발, 아나야, 아나야!
루시우 재워놨어.
아나야, 두 번째 해줘. 두 번째, 오케이. 야, 루시오 간다. 루시오 간다. 루시오 정크 데리고 간다. 정크야, 같이 가자. 간다, 간다, 간다. 정크가 나보다 더 빨라. 야, 신나게 치유하고 있다잉. 야, 이거 끝까지 밀겠는데. 오케이.
아, 씨발.
와우, 야, 이걸?
나이스.
이걸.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제가 왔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애플이 초등이야? 우리 파인애플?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저요?
중학생이야?
<laughs> 저 초딩이냐고요?
<laughs>
<laughs>
왜? 급식 아니야, 너?
아닌데.
아, 아니야?
저 곱졸인데요.
헐. <laughs>
헐.
나랑 친구인가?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연배가 나랑 친구인가 본데. 라인아, 화강 날리자.
뻥이지. 뭘 국졸이야, 국졸은.
어디가
목소리 딱 들어봐도
바스 또 나왔어요. 방벽 뒤로 뺀다.
아, 저거.
젊은 친구구만.
아, 나 자리 못 잡았다.
야, 왜 죽어?
야, 여기 구석에서 싸워.
아, 루시오 안 살림.
겐지 잔다.
루시오 안 살림. 야, 왜 우리 3일이야?
에?
방벽 뺀다.
어, 진짜네?
야, 우리 3일이야. 루시오야, 그걸로 오면 안 돼. 루시오로 오면 안 돼. 야, 우리 밀린다, 이거.
뒤에 정크 재웠다. 님들아, 정크, 하나, 셋.
하나, 둘, 셋.
나이스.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어, 우리 루시오로 왔어. 아, 그래, 뭐 3일로 해보자. 뭐 좋을 수도 있고. 아, 야, 이거 못 살려, 못 살려, 못 살려.
바티 재웠다.
아, 나 죽었다, 나 죽었다. 나 죽었어도 할 수 있다. 힐러 2명 있다. 루시오가 힐 해줘, 이제.
방벽 깨져요.
막 시간이 얼마 없어요.
방벽 없어.
똥주, 똥주. 겐지 재웠다.
15초 루시오 못 살린다.
짤짤짤짤. 안 돼. 정크, 씨발. 정크 개피.
제가 곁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라인 빨대 꽂았어. 빨대 꽂았어. 야, 이거 메이가 왜 이렇게 안 죽어? 라인아, 메이 둘, 메이, 메이, 뒤에 메이, 뒤에 메이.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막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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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다.
아이, 왜 죽어.
아직 쓸모가 있어 보입니다.
막았어. 나 발길이 있거든.
나이스, 수고.
수고하셨어요.
유튜브 올릴게 놀러와. 오, 애플이. 우리 34살 애플이. 오, 칼 좀 써는데? 무서운데? 와, 처치기가 50%. 미쳤다, 얘. 엄청 잘하네.
감사, 감사.
수고.
자추, 자추.
아, 극혐.